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 읽겠습니다. 3장 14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나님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며. 자, 이 두 절입니다. 14절과 15절, 16절인데요. 어저께 말씀 나눌 때 우리가 에베소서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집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과 큰 그림을 알고 있으면 우리는 그 안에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용기를 내서 살아갈 수가 있다. 왜? 작은 것만 보면은 굉장히 불안하지만 하나님의 큰 계획을 보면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이기 때문에, 신의 계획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신을 넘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에서 살아간다는 게 영광이다 라고 어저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기도로 무릎을 꿇고 오늘 14절과 15절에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그 모든 족속에 이름을 주셨다라는 것은 창조자이죠. 무릎을 꿇고 비노니, 비노니라는 게 이제 기도라는 표현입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셔도 기도와 신앙생활을 통해서만이 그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 안에서 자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하나님 믿는 사람은 기도를 해야 될까요? 기도는 무엇일까요? 성경은요, 기도가 하나님과 내가 직접 연결되는 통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냥 기도를 어떻게 보면 날마다 해야 된다 하니까 한다라고 생각하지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제가 방에서 혼자 조용히 앉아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할 때 신이 그 기도를 듣고 계신다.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이 기도가 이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초대교회 교인들이 불안감, 왜 불안하냐? 기독교가 새로 탄생을 하니까 그 불안감과 위협 속에서도 그 마음의 평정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날마다 하나님과 연결이 돼야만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으시다라고 어저께 바울이 어렵게 강론을 했습니다. 그 강론을 한 게 처음에 들을 때는 신비하고 하나님의 은혜 같지만 이거를 유지하는 방법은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연결이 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자동차에 기름 한 번 넣으면 처음엔 500km 가지만 달리다 보면 나중에 1km도 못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시 기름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와 비슷한 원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역사를 보여주시냐? 16절에 보면 바울의 독특한 구분이 나오는데 16절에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며. 여러분, 여기서 속사람이 뭘까요? 일반적으로 쉽게 얘기해서 양심이라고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겉사람은 육체적으로 부패하고 세상적인 사람, 속사람은 하나님의 신앙의 양심대로 사는 사람, 이 정도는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속사람의 내용은 조금 더 깊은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베소서가 보는 인간의 구성은요, 하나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영, 혼, 몸 또는 속사람, 그리고 여러 가지 겉사람, 여러 가지 인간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 속사람은 뭐라고 보냐면 성령님이 활동하시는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이 바로 속사람이다 라고 에베소서는 본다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면은 우리 안에 심장이 있듯이 특별한 부분이 있는데 성령님이 활동하시는 영역이고 이 심장이 몸 전체를 통제하듯이 이 속사람이 우리 몸의 전체를 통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공간이 있고 이 공간이 날마다 16절에 보면 풍성함을 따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성령님의 자리가 날마다 꽉 차서 다른 인간의 영역들을 통제하게끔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말이 좀 어렵지만 결론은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기도도 할 수가 있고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하나님의 큰 계획도 놓치지 않을 수가 있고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서 가지고 있는 불안감도 해소가 될 수가 있고 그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14절, 15절, 16절을 한 땀 한 땀 살펴보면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속사람, 성령이 거하시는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날마다 채워주십사라는 고백인 겁니다. 14, 15, 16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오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네, 오늘 사랑하는 하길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속사람이 강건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